인생은 끝없는 여행이다. 내 미래를 여는 두근두근 새로운 여행. 이번 여러분의 여행 목적지는 강원도립대학교입니다. 일단 우리 학교를 여행하기로 했으니 가장 설레는 포인트 먼저! 강원도립대학교는 입학부터 졸업까지 등록금 걱정은 no no! 여러분의 인생 여행을 완벽 책임! 그리고 전국 유일한 전문대학 국비사업 사관왕 달성! 이건 다 여러분의 여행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선물입니다. 아름다운 동해바다가 바로 옆이고 나에게 딱 맞는 전문적인 열 개의 과. 여러분을 위해 준비된 다양한 입학 전형. 설렘 가득한 경험을 위한 소중한 시설까지. 어때요? 더 궁금해졌다고요? 그럼 신발끈 매고 본격적인 여행 출발! 강원도립대학교의 시간여행부터 안내합니다. 강원도가 설립하고 운영하는 공립대학인 우리 학교는 창조적인 교육환경 구축을 통해 국가와 지역산업 활성화 지원, 그리고 지역사회의 교육복지 실현을 비전으로 구천 일 넘게 달려왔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도립강원전문대학으로 개교하여 이천십육 년 강원도립대학교로 교명을 변경하고 이 회 연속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에 선정되며 새롭게 운영되고 있어요. 무려 이십오 년의 역사를 자랑한답니다. 지역사회의 핵심 인재를 함께 만드는 우리 학교, 지금은 어떤 모습일까요? 여행의 묘미는 아름다운 풍경! 가까이에 바다가 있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 호흡하는 넓은 우리 캠퍼스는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 대학 본부를 중심으로 편리하게 구성된 우리 학교는 바다와 숲, 사람과 미래가 공존하는 완벽한 여행지입니다. 넓은 운동장도, 지내기 좋은 기숙사도 캠퍼스 곳곳에 우리 여행을 즐겁게 해줄 포인트가 여러분을 반깁니다. 이곳에서 공부하는 상상만으로도 뭔가 잔뜩 기대되지 않으세요? 자, 간단히 시설을 둘러봤고 지금부터 이번 여행의 가장 중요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열 개의 과 만나볼까요? 사 차 산업혁명 분야 세 개, 지역 주력 산업 분야 네 개, 공공인프라 분야 세 개. 벌써 이름만 들어도 두근두근 두근두근. 포인트만 짚어볼 테니 눈 크게 뜨고 출발! 내 손으로 만드는 아쿠아컬처, 스마트 해양 양식과. 하늘을 지배하는 건 바로 나! 드론 융합과. 상상했던 현실을 내 손으로 건설지적 토목과.
세계로 향하는 나의 꿈! 항공크루즈 서비스과. 우리나라 관광은 내가 책임진다! 호텔 관광과. 내 손에서 피어나는 맛있는 향기, 바리스타 제과 제빵과. 활기찬 대한민국의 주인공은 바로 나! 레저 스포츠과. 내 손으로 만드는 튼튼한 대한민국 공공인재 융합과. 이젠 더 중요하죠? 안전을 만드는 사람들, 소방환경 방재과. 바다를 지배하라! 내 미래를 개척하라! 해양경찰과. 우리의 꿈과 열정이 꽃피우는 강원도립대학교의 혁신적인 과들, 어때요? 매력있죠? 이곳에서의 인생여행은 새로운 경험으로 가득 찰 겁니다. 강원도립대학교에서의 여행은 풍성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팩트체크! 먼저 장학금은 입학부터 졸업까지 책임지는 학비 부담 제로 장학금부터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이 놀라운 맞춤형 장학금까지 여러분의 미래 여행을 든든히 책임집니다. 우리 학교는 무려 구십육 점 팔 퍼센트를 수시 모집으로 선발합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내신으로 여행 가능. 어때요? 맞춤형으로 입학해서 풍성한 장학금 받고 확실한 취업까지 보장하는 우리 학교. 팩트 체크! 여행은 좀 선물 같아야 즐겁잖아요. 강원도립대학교에서 새로운 미래를 여는 여러분의 인생 여행. 그 여행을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존재합니다. 우리의 대학여행을 즐겁게 해주는 다양한 학생활동과 그런 여러분을 지지하는 전문적인 센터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것. 우리 학교는 전국 유일한 전문대학 국비사업 사관왕 달성을 이뤘다는 것. 무려 이백사십억! 길고 긴 강원도립대학교의 여행이 이제 끝나갑니다. 함께 여행한 강원도립대학교 어땠어요? 설렘과 새로운 경험이 가득한 우리 학교. 그래도 여행은 직접 걷고 보고 즐겨야 제맛! 여러분을 기다릴게요. 그리고 여러분이 강원도립대학교 여행을 마친다면 앞으로 더 나은 인생 여행을 해나가게 될 겁니다. 우리 강원도립대학교 여행의 최종 목적지, 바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의 실현입니다. 인생은 끝없는 여행이다. 강원도립대학교.